자, 이 문제는 요걸 접으면 요대로 여기 이 부분을 잘라내는 거거든. 지금 이 부분을 잘라내고 접으면 삼각 기둥이 돼. 요렇게 생긴 삼각 기둥이 된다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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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서 요렇게 생긴 삼각 기둥이 돼. 이때 이 삼각 기둥의 부피를 구하래. 자, 우리 여기서 배경 지식이 하나 있어야 되는데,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삼각형의 넓이는 4분의 루트 3 A제곱이야. 두 번째는 삼각형을 정삼각형을 반으로 잘랐을 때 요 각이 30도, 60도일 때 변의 비가 1대 2대 루트 3. 그러니까 아이고 씨, 1대 2대 루트 3. 그래서 여기서 이리로 갈 때는 2를 곱하고 이리로 올 땐 2로 나누고, 다시 이쪽으로 갈 땐 루트 3을 곱하고 이쪽으로 올 땐 루트 3을 나누는 거야. 자, 그러면 지금 우리는 먼저 지금 요 길이를 x라고 뒀잖아. 그런데 지금 얘가 정삼각형이니까 얘가 60도고, 그러니까 요렇게 보조선을 하나 그어주면 여기가 바로 30도야. 그러니까 요게 x면 요 길이는 루트 3x가 되는 거야. 요걸 알아야 돼. 요게 루트 3x야. 당연히 그러니까 우리 이제 요 삼각형, 이 삼각기둥의 높이가 요게 높이거든. 이게 접혀져서 이렇게 올라갈 거거든. 그러니까 여기가 루트 3x야. 이제 뭐만 구하면 돼? 요 길이만 구하면 돼. 요 길이가 바로 요 길이겠지. 자, 근데 지금 잘 봐. 요렇게 했을 때 요 길이가 x, 또 요 길이도 x. 요 길이는 당연히 뭐겠어? 12-2x가 되겠지. 그러니까 요 길이가 12-2x가 돼. 끝났어. 이제 이 삼각기둥의 부피는 밑변 4분의 루트 3 요거 제곱 12-2x의 제곱 곱하기 높이 요거야. 루트 3x. 고맙게도 여기 루트 3과 루트 3이 없어지겠지. 4분의 1 12-2x의 제곱 곱하기 x야.
자, 이젠 끝났어. 부피가 최대가 되는 x의 값, 결국은 우리 극대값 구하는 거야. 자, 그래서 정리하면 4분의 1, 요거 안에 거 전개하면 4x제곱 마이너스 48x 플러스 144 곱하기 x인데, 먼저 4분의 1 곱하고 x 곱하면 4를 곱해주면 4분의 1을 곱해주면 여기 1, 여기 12, 여기가 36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곱하면 x세제곱 이렇게 곱하면 이렇게 x세제곱 마이너스 12x제곱 플러스 36x, 얘가 부피야. 이제 미분하면 3x제곱 마이너스 24x 플러스 36은 0이 돼야 돼. 3 뽑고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2는 0이 되어서 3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6은 0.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되어서 여기가 2고 여기가 6이야. 당연히 극대값이 최대값 되는 거지. X는 실은 봐봐, 여기 길이잖아, 길이. 12-2x는 0보다 커야 되니까 x는 6보다 작아야 돼. 그러니까 x는 2에서 최대가 돼. 그래서 x의 값은 2고 혹시 부피를 구하라고 하면 요 자리에다가 2 대입해서 답을 구하면 돼. 됐지?